케이틀린을 했습니다. 이유는 꼴려서입니다. 케이틀린이 꼴리다는 게 아니고 그 케이틀린을 플레이하는, 뭐라 해야 돼? 케이틀린을 플레이하고 싶어서 플레이, 이상한 플레이 말고 케이틀린이랑 하고 싶은 게 아니고 케이틀린을 하고 싶어서 그냥, 예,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요즘 욕구 불만이라. 상대는 드레이븐 블리츠인데 쫄 필요 없습니다. 끌려고 오면 그냥 럭스랑 같이 패주면 됩니다. 긴 사거리를 이용해 계속 때리다가 블리츠가 다가오면 섹시하게 그물망으로 피해주면 됩니다. 솔직히 이 정도면 골드는 갈 수 있다. 인정? 인정! 계속해서 두드려 맞고 띠드려 맞고 또 들어맞은 드레이븐이 화가 났는지 다가왔습니다. 근데 어림도 없지. 상대가 나잖아. 그렇게 저는 게임 시작 11분 만에 4kill을 먹었습니다. 상대 정글을 자르고 용을 챙겼습니다. 우리 팀들 모두 스노우볼을 굴릴지 않은 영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유, 쓰레기 새끼. top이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야야, 너까지 왜 그래? 앙탈 한번 부려봤습니다.
Oh, I feel it tonight.
Oh, I feel tonight.
There's something inside that I can't ignore. Oh, I feel it tonight, that look in your
까불다 죽었습니다. 이 새낀 진짜 뭐하냐? 원딜이 한타에서 해야 될 역할은 일단 무조건 살아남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딜도 잘 넣어야 됩니다. 딜도? 아, 하고 싶다. 저는 욕구 불만입니다.
저의 quadra kill로 게임은 끝났습니다. 팀원들에게 멋있게 한마디 해줬습니다. 장로 14기다. 욕구 불만 해결 방법을 찾아봤습니다. 운동을 하거나 크게 소리를 지르랍니다. 엄마! 아이씨, 야스오한테 졌네. 엄마 배고파.